분열과 갈등, 적대적 대립과 모순의 상황을 승자와 패자 어느 쪽에도 상처가 되지 않도록 평화와 공존으로 해결할 수 있어야 한다. 편을 가르는 리더십, 적을 만들어 내 편을 모으는 갈등의 리더십으로는 지금 지구와 인류에게 필요한 변화를 이끌어낼 수 없다. 세상을 바꾸고 살리는 일이 나와 반대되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싸워서 이겨야만 가능하다고 믿는 것은 우리의 관념이다. 차이를 모순으로밖에 보지 못하고 모순을 극복하는 방법으로는 투쟁과 승패밖에 모르는 구시대적 관념이다. 모순의 공존을 받아들일 수 있는 포용력과 유연함, 지혜가 있어야 한다. 모순의 공존을 받아들일 때 모순되어 보이는 것이 공존할 수 있는 세상, 다른 사람을 긍정하고 이해하는 열린 세상이 된다. 우리 뇌는 모순되는 것을 받아들일 수 있다. 뇌는 양립할 수 없을 것처럼 보이는 가치와 현상들을 수용하고 조화시킬 수 있을 만큼 용량이 크다. 모순은 내가 이기기 위해서 반드시 다른 쪽을 패배시켜야 하는 상황이 아니라 우리에게 더 지혜로운 답, 모두에게 유익한 더 나은 답을 찾기 위한 도전이고 기회이다.